네, 안녕하세요. 제주 더큰내일센터의 녹살림씨 취창업 연계팀 강태훈 매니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태훈 매니저님의 짝꿍 취창업 연계팀 이민영 매니저입니다.
네, 민영 매니저님, 오늘 저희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모인 이유는요. 바로 2022년 1차 더 탐나는 프로그램 그리고 지역주도형 일자리 사업에 관련해서 궁금증을 전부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이 중에서도 취업을 희망하는 청년들에게 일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면서 저희 센터와 함께 협업하는 기관을 탐나는 기업이라고 부릅니다.
네, 저희 센터에서는 저희 탐나는 인재들과 함께할 바로 그 탐나는 기업을 2월 그리고 8월 연중 2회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참여기업 모집 공고가 오는 2월 7일부터 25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공고는 총 3가지 유형으로 모집을 받고 있는데요. 더 탐나는 프로그램인 유형 1, 프로젝트 기반형 실습, 그리고 유형 2, 실무 기반형 인턴십, 그리고 이번에 신설된 유형 3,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세 개 유형은 중복 신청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헷갈리지 않게 프로그램 유형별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유형 1, 프로젝트 기반형 실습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네, 프로젝트 기반형 실습은 제주도 내에 소재한 기업들만 참여가 가능한데요. 말 그대로 기업의 프로젝트를 탐나는 인재가 서포터로서 참여하여 6개월 동안 함께 수행하는 주 3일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채용하는 형태가 아니라 교육생 신분인 탐나는 인재와 함께 프로젝트를 수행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센터가 직접 탐나는 인재에게 프로젝트 수당을 지원하기 때문에 탐나는 기업은 인건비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실습 기업으로서의 참여는 단순한 인력 지원 사업이 아니고요. 프로젝트를 통해 인재들의 역량 강화와 그리고 기업의 발전을 함께 도모하는 과정인 점을 꼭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혹시 실습이 끝난 후에 채용으로 연계된 사례가 있나요?
인재와 기업이 서로 상호 협의를 하는 경우에는 채용으로 연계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유형 2, 실무 기반형 인턴십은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네, 실무 기반형 인턴십은 실습과 달리 도내, 도외, 소재 구분 없이 참여가 가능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6개월의 기업 실습 과정을 마친 인재들이 인턴십 채용에 진입하게 됩니다. 인턴십의 경우 실습 연계 채용, 그리고 신규 채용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지난번 실습에 참여하지 않은 기업 또한 채용이 가능합니다. 인턴십은 탐나는 기업과 탐나는 인재가 최초 6개월의 계약직 근로계약을 맺고 근로자의 신분으로 주 5일간 기업에서 실무를 수행하는 프로그램으로 인재당 최소 6개월에서 최대 12개월까지 채용 지원이 가능합니다. 채용된 인재는 매월 1회 센터에 출석하여 역량 강화 및 네트워크 프로그램에 참여해야 하며 채용 기업은 이에 적극 협조해 주셔야 합니다.
실습과 다른 점은 근로계약을 맺고 있기 때문에 기업은 인재에게 월 급여를 선지급해야 하고요. 센터는 월 급여의 일부 1인당 150만 원을 3개월 분기별 정산 지원해드립니다.
아, 그러면 월급을 혹시 150만 원을 주고 저희한테서 150만 원을 지원받으실 수도 있나요?
네, 그런 건 아닙니다. 인턴십 월 급여 지급 조건이 있는데요. 월 급여는 반드시 2022년 제주도 생활임금 수준인 222만 7,940원 이상으로 지급해야 합니다. 물론 주말, 초과, 야근수당 등 재수당은 별도 부담입니다.
그렇다면 기업 자부담 금액은 4대 보험 포함 월 최소 72만 7,940원 정도겠네요?
네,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초 6개월의 인턴십 이후 기업과 인재가 상호 협의할 경우 추가 6개월 연장 계약도 가능하며 최대 1년간 지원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추가 연장한 6개월의 기간도 인재는 계약직의 신분으로 참여하게 되며 추가 6개월 연장 기간 포함 12개월이 끝난 시점에 계약직에서 정규직으로 필수 전환해야 합니다.
너무 좋네요. 기존 일반 채용시장에서는 기업이나 인재 간에 서로 기대하는 분야나 역량 수준이 달라서 빠르게 이탈하는 등 뭔가 애로사항이 생기기 마련인데, 이런 시스템이라면 기업과 인재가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고 맞춰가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바로 정규직으로 채용하기 시기는 부담이시고 계약직으로 탐나는 인재와 먼저 일해보고 정규직으로 전환해보고 싶다면 유형 2 실무기반형 인턴십에 신청해주세요.
네, 이제 마지막 프로그램 소개네요. 유형 3 지역주도형 일자리 지원 사업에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이 프로그램은 인턴십과는 달리 제주 도내 소재 기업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처음부터 저희 탐나는 인재를 정규직으로 채용한다는 점이겠네요. 또한 인턴십과 달리 채용 시점으로부터 최대 2년간 월 180만 원의 인건비 일부를 기업에 지원해드리기 때문에 지원기간도 훨씬 길고 지원액이 비교적 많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급여는 인턴십과 마찬가지로 2022년 제주도 생활임금 수준인 월 222만 7,940원 이상을 지급해야 하기 때문에 기업 자부담액은 4대 보험 포함 최소 42만 7,940원 정도가 되겠네요. 물론 마찬가지로 재수당은 별도입니다.
인재들이 2년이라는 기간 동안 지속 근무가 가능한가요?
네, 인재의 장기 근속을 유도하기 위해 2년간 근속을 한 경우 3년차가 되는 해에 1,000만 원의 장기 근속 인센티브를 분기별 250만 원씩 청년에게 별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정규직으로 바로 채용이 가능하고 인재와 기업의 뜻이 서로 맞다면 유형 2 인턴십과 더불어 유형 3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도 함께 신청해보세요.
그럼 지원자가 없는 경우에는 참여가 불가한 건가요?
맞습니다. 지원자가 없는 경우에는 저희가 별도 안내를 드릴 예정이고요. 다음 모집인 8월에 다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까지 말씀드린 유형별 일정들과 진행 내용 그리고 유의사항 등은 공고문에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저희 더큰내일센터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게시된 내용을 확인해 주시고 3개 유형의 중복 신청도 가능하오니 반드시 각 유형별 서류를 확인하시고 2월 25일까지 이메일로 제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주 더큰내일센터와 함께 청년의 가능성을 제주의 내일로 연결할 기업을 찾습니다.
청년과 기업의 터닝포인트가 될 이 순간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